4장 깨어난 드루이드. 이제 말퓨리온이 활약하는 건가? 여명의 설원 골짜기? 티란데와 말퓨리온 이제 만나겠네. 군단에선가 내 사랑 말퓨리온 그랬던 거 생각나네.
티란데, 마지막으로 당신을 본 이후로 천년이란 시간이 흘렀구려. 에메랄드의 꿈속을 떠도는 동안에도 난 항상 당신을 생각했소.
당신을 다시 볼 수 있어 가슴이 두근거려요. 하지만 긴급한 일이 아니었으면 당신을 깨우지 않았을 거예요.
꿈속에서 나는 우리의 땅이 타락하는 것을 내 몸처럼 생생히 느꼈소. 날 깨운 건 옳은 선택이었소.
뭐야?
불타는 군단이 돌아왔어요, 말퓨리온. 세나리우스님은 전사하셨고 외부인들이 우리의 신성한 골짜기를 마음대로 누비고 있어요.
예언대로군. 아키몬드는 분명히 하이잘산 정상에 올라 세계수를 공격할 거요. 놈이 세계수의 힘을 고갈시키면 이 세상은 종말을 맞이하겠지.
난 당신과 드루이드들을 깨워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갈퀴발톱의 드루이드들은 이 골짜기 끝에 있는 지하굴에 머물고 있죠.
세계수 대표 실바나
그들과 합류하면 아키몬드와 악마들을 막을 기회가 있을지 몰라요.
전투 태세로! 좋았어. 우리가 놈들을 몰아냈다. 이제 기지에 재집결해서 부상자들을 돌보자.
이 외부인들도 언데드에 맞서 싸우는 거요. 그렇다면 아키몬드와 그의 족속들을 상대하는데 든든한 동맹이 될 수도 있겠군.
녀석들은 그냥 침입자들일 뿐이에요. 그들이 세나리우스님을 죽였다고요. 나는 절대로 저들과 함께하지 않겠어요.
빡쳤는데?
당신 말이 맞겠지, 내 사랑. 우선 여기에 새 기지를 구축합시다. 파수병들의 경계를 늦추지 마시오. 언데드와 외부인들이 우리가 본 것보다 훨씬 더 많을 것 같으니.
오, 뭐야. 걸어다니네.
당장 그러죠. 엘룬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죠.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나무
아쉬토라만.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여신의 뜻대로. 그렇게 하죠. 엘룬의 이름으로. 당장 그러죠. 여신의 뜻대로.
거기엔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연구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당장 그러죠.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대지와 나는 하나다.
여신이시여, 제 길을 밝히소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뭔가 불길하군.
오, 좋은데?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엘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금광이 곧 고갈됩니다.
어, 아이씨,
우리의 자원이 빠른 속도로 고갈되고 있어요. 다른 금광을 찾아 부대를 집결시켜야 합니다.
짜증나네.
그래야만 지하굴에 도달할 수 있어요.
여신의 뜻대로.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그렇게 하죠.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뭔가 불길하군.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당장 그러죠.
대지와 나는 하나다.
여신의 뜻대로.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여신이시여, 제 길을 밝히소서.
아, 광활한 자연이여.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소.
뭔가 불길하군.
어디로 가면 돼? 너무 싱겁군.
그렇게 하죠.
대지와 나는 하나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그렇게 하죠.
대지와 나는 하나다.
세나리우스의 이름으로.
뭔가 불길하군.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당장 그러죠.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여신의 뜻대로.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아, 그물 2000밖에 안 돼.
잠시만요. 이 펄볼그들을 알아요. 숲에 타락이 퍼지기 시작했을 때 잿빛 골짜기를 떠난 이들이에요.
결국엔 타락을 피하지 못한 것 같군.
여신의 뜻대로.
안녕하세요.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여신이시여, 제 길을 밝히소서.
아,
이렇게 공격적인 생명체는 처음 보는군.
내가 저들의 저주에 종지부를 찍겠어요. 안듀 팔라도르!
피가 안 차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뭔가 불길하군.
아쉬토라만.
기다리고 있어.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금광이 고갈되었습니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어디로 가면 돼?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 광활한 자연이여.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여신이시여,
제 길을 밝히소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대지와 나는 하나다.
아쉬토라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뭔가 불길하군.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뭔가 불길하군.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대지와 나는 하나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어서 말해보세요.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쉬토라만,
뭔가 불길하군.
아쉬토라만.
대지와 나는 하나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뭔가 불길하군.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쉬토라만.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뭔가 불길하군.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안녕하세요. 나무들을 위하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당신 많이 변한 것 같소. 자비심이 거의 남아있지 않군.
오래전 난 이 땅을 지키겠노라고 맹세했어요. 당신처럼 위험한 시기에 잠들며 안식을 누리진 못했죠.
당신의 끝없는 경계심이 당신을 단련했다면 그 또한 여신의 뜻이었을 거요.
아쉬토라만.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뭔가 불길하군.
아, 광활한 자연이여.
여신이시여, 더 만드십시오. 제 길을 밝히소서. 금광이 곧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고갈됩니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쉬토라만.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뭔가 불길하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광활한 자연이여.
금이 부족합니다. 여사제님, 전방에 위험이 도사립니다. 조심히 나아가십시오.
뭔가 불길하군. 대지와 나는 하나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쉬토라만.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뭔가 불길하군.
와우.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슈테라 칼라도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아군 전사들이 적 연구
대지와 나는 하나다.
적과 교전 중입니다.
완료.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아쉬토라만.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영웅
그렇게 하죠.
대지와 나는 하나다. 뭔가 불길하군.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밀어붙여라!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한심한 족속들.
아쉬토라만.
칼림도어를 위하여.
금광이 고갈되었습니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연구 완료.
여신의 뜻대로.
이번에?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그리 되리라.
아쉬토라만.
아누도라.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자리 잡았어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대지와 나는 하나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여사제님, 조심하십시오.
누가 이 땅을...
이 숲에는 죽은 자들이 들끓고 있습니다.
아, 뭐야.
뭔가 불길하군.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쉬토라만. 당장 그러죠.
칼림도어를 위하여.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연구 완료. 우리 신성한 숲이
대지와 나는
아쉬토라만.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하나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슈테라 칼라도오.
아군 전사들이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오랜 잠에
적과 교전 중입니다.
겁니까?
감각도 둔해졌나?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뭔가 불길하군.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쉬토라만.
우리 신성한 숲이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뭔가 불길하군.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연구 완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쉬토라만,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아쉬토라만.
뭔가 불길하군.
이 땅이 이 저주받은 역병을 스스로 치유할 수 있기를. 어서 움직이죠. 지하굴이 바로 앞에 골짜기에 있을 거예요.
오.
우리 신성한 숲이
엘론의 목소리가
뭔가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들립니다.
불길하군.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예배드면서 갑자기 정화돼 버렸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뭔가
건설이
겁니까?
불길하군.
완료됐습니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아쉬토라만.
금이 부족합니다.
여신께서 부르십니다. 엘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겁니까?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가,
뭔가 불길하군.
뭔가 이라고.
대지와 나는
여신의 뜻.
응?
안 돼. 전초기지가 타락하고 나무들이 광기에 휩싸였어. 그들이 이렇게 잔혹한 운명을 맞다니.
감염된 테란 뼈조개?
더는 접근하지 마라, 나약한 것아. 티콘드리우스 군주님께서 이곳에 발을 들이려 하는 자는 누구든 죽이라 하셨으니 우린 그분의 뜻을 따르리라.
고고!
한심한 버러지들 같으니 너희가 한때 나이트 엘프라 불렸다는 사실이 수치스럽구나.
하이트엘프, 나이트엘프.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연구 완료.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금이 부족합니다. 여신이시여, 제 길을 밝히소서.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군 전사들이
누가 이 땅을
그렇게 하죠.
신성한 전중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위협하는가?
금이 부족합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말씀하시죠.
대지와 나는 하나다. 뭔가 불길하고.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그리 되리라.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누도라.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연구 그러죠.
금이 부족합니다.
뭔가 불길하고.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여신의 뜻대로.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어서 말해보세요.
대지와 나는 하나다.
당장 그러죠. 여신의 뜻대로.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뭔가 불길하군.
금광이 곧 고갈됩니다.
뭔가 불길하군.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그렇게 하죠.
지하곳?
갈퀴발톱의 드루이드들이여, 일어나라. 폭풍 까마귀들이 전쟁의 바람을 타고 다시 날아오를 수 있도록.
까마. 똥빼미 같은 건 없나? 딱 말퓨리온.
이신우 알라 형제들이여, 칼림도어의 파멸의 시간이 가까워 다시 그대들의 힘이 필요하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샨도 스톰레이지.
이제 땅속으로 들어가 사나운 발톱의 드루이드들을 동면에서 깨웁시다.
반격이구만.